여러분 안녕, 지니예요. 네, 오늘은 브라키오사우루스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집에서 아이들이랑 같이 종이접기하고 놀기에 굉장히 좋은 종이접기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여러분 먼저 종이를 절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접었던 걸 펼쳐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가운데 중심선이 생겼죠? 여기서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줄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제 여기서 이 중심선을 따라서 절반을 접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셨으면 얘네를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네, 그리고 얘네를 이렇게 접었다가 펴줄게요. 그리고 이 선에 따라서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이제 얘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시 한번 밖으로 빼서 접어줄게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꼬리를 접어줄 건데요. 여기 뒷부분을 이렇게 뒤로 한번, 그리고 이렇게 바깥으로 한번 접어서 얘네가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가위를 준비하셔서 여기 이 부분을 잘라줄 거고 여기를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서 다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먼저 여기부터 잘라줄게요. 여기는 이 선을 따라서 자르지 마시고 이 선 조금 옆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여기 잘린 부분은 이렇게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브라키오사우루스 완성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눈을 좀 그려주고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브라키오사우루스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오늘도 굉장히 쉽고 간단했던 것 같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